안녕하세요. 오늘은 겨울 아이템 몇 가지 가져왔는데요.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완전 한파 때보다는 비교적 덜 추울 때 모자 같은 잡화를 이용해서 코디하게 되더라고요. 한파같이 너무 추울 때는 오히려 좀 롱패딩이나 거기 롱패딩에 달린 후드 모자 같은 거를 좀 더 착용을 하게 돼서 저는 좀 덜 추울 때 이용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겨울 아이템 몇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카테고리는 총 5가지고요. 모자, 장갑, 목도리, 가방, 신발까지 이렇게 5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예쁜 걸 목적으로 쓰기 좋은 잡화랑 생존에 가까운 잡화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시작할게요. 제품 소개해드리기에 앞서서 저의 두상 특징을 먼저 소개해드리자면 저는 일단 두상이 좀 긴 conehead 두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짱구입니다. 이쪽이 뒷짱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얼굴에 살은 좀 많은 편입니다. 살을 빼더라도 얼굴이 빠지는 데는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을 조금 참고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짠! 버킷햇인데요. 딱 봐도 되게 깊어 보이죠? 일단은 되게 부들부들한 털뭉치들이 뭉쳐져 있는 느낌의 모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각이 딱 잡혀있진 않아요. 전체적인 틀은 잡혀있지만 모양이 이렇게 변형이 되기 때문에 나의 두상에 맞춰서 조금 쓰기 좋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모자들은 각이 딱 잡혀있으면 그만의 매력이 있긴 한데 내 두상에 맞춰서 착 감기는 느낌으로 쓰기에는 저는 좀 이렇게 형태가 어느 정도 유동성이 있는 거를 선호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편하게 쓸 수 있고 가장 큰 특징은 모자가 되게 깊어요. 정말 깊어요. 어느 정도냐면 제가 이거를 쓰고 강아지 산책을 나가면 약간 뒤쪽으로 이렇게 넘겨서 눈이 좀 잘 보이게 쓴단 말이죠. 근데 강아지를 산책하다 보면은 아래 땅을 볼 일도 많고 보면서 이렇게 걷다 보니까 고개를 이렇게 숙이고 다니는데 그러면은 이게 점점 이렇게 내려와서 어느새 저의 눈을 가리고 있습니다. 저는 오히려 그래서 이거를 좀 더 자주 쓰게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춥기도 하고 제가 요즘 아토피 피부염이 올라와서 눈화장을 좀 자제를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냥 더 이렇게 가리는 모자를 쓰게 되더라고요. 또 쓰다 보니까 편해서 이렇게 그냥 눌러 쓰고 다니고 눈도 잘 안 보일 정도다 보니까 눈썹은 진짜 그냥 행방불명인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맨날 산책 나가다 보면 막 영하 10도, 영하 12도, 18도 이럴 때 1시간 정도 산책을 하고 오면은 그 얼굴 전체 여기 그냥 드러나 있는 곳이 다 얼어가지고 말하기가 어렵다고 해야 하나? 그 중에서도 저는 진짜 귀가 너무 찢어질 것 같아서 원래 귀마개를 알아봤었거든요. 근데 귀까지 덮어주다 보니까 딱히 귀마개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은 잘 안 들더라고요. 물론 귀마개는 정말 여기를 딱 막아주는 용도로 나왔기 때문에 그거만큼 더 따뜻하다고 하긴 좀 어려운데 이거 하나만 써도 적당히 바람 막아주고 귀가 적어도 찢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왜 모자 하나만 써도 우리 체온이 올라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위에 숏패딩이나 좀 가볍게 입은 날 이거 하나 써주면 그래도 훨씬 따뜻하더라고요. 정말 체온 오르는 게 느껴진다고 해야 하나? 이 모자 자체가 털도 되게 퐁신퐁신하고 안에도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그런지 좀 더 유독 따뜻한 것 같습니다. 체온이 후끈후끈해진다는 게 좀 느껴져요. 그냥 모자의 모양대로 쓰면 이 정도고요. 저는 살짝 이렇게 하고 나갑니다. 제 귀가 이쪽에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귀가 정말 귓볼 조금 남기고 다 가려져요. 그러다 보니까 보온은 정말 뛰어납니다. 그래서 손이 자주 가고요. 그리고 컬러도 이렇고 모양도 정말 군더더기 없는 무난한 모양이다 보니까 여기저기 매치하기도 좋고요. 근데 가끔 이러고 거울 보면은 그냥 약간 스스로가 셔틀콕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모자가 그만큼 크게 나오긴 했다. 모자 위쪽에 둘레도 그렇고 여기 깊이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모자가 정말 크게 나왔기 때문에 두상을 따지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쓰기 좋습니다. 다만 얼굴이 좀 많이 작거나 두상이 좀 많이 작다라고 하시면 정말 불편할 수 있어요. 많이 깊다 보니까 거의 여기까지 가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근데 뭐 햇빛 가리거나 얼굴 가리는 목적이라고 하시면 오히려 더 만족스러우실 것 같아요. 근데 단점은 털이 좀 빠집니다. 실밥 같은 게 떨어져요. 보시면 여기가 약간 앙고라처럼 얇은 실들이 올라와 있잖아요. 근데 이 실보다는 살짝 두께가 있는 실? 그런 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데서 아마 보송보송이 털뭉치들에서 하나둘씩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썼을 때 중간중간 한 번씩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저기 조금 떨어져 있기 때문에 여태까지 한 7, 8번 정도 쓴 것 같은데 7, 8번 다 떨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앞으로 얼마나 더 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그 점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저기 매치하기 좋은데 따뜻하고 예쁜 모자 찾는다고 하시면은 이거 추천드립니다. 자, 두 번째 가방입니다. 이 가방은 정말 딱 보자마자 아, 겨울용이구나 싶은데요. 완전 귀엽죠? 제가 핑크색을 그렇게 막 좀 선호하진 않는 편이고 사실 잘 어울리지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접할 길이 별로 없단 말이죠. 근데 옛날부터 분홍색 가방은 갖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 보자마자 아, 이거 사면 되겠다 싶더라고요. 일단 가방이 정말 가볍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에 일부러 보여드리려고 뭘 좀 옮겨다 놨는데 가방 자체의 무게가 정말 가볍다 보니까 다른 가방에 담았을 때보다 훨씬 가볍다고 해야 할까요? 일단 가방이 여기 위쪽은 각이 잡혀 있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여기 아래쪽에는 그래도 좀 판판한 게 되어져 있어서 물건을 넣어도 막 너무 많이 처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소재상 아예 안 처지진 않아요.
그리고 앙고라 같은 느낌이 들게 하는 털실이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기 때문에 더 따뜻한 분위기를 낼 수도 있고 그리고 더 귀엽습니다. 포근한 느낌이 들고요. 제가 얼마 전에 퍼자켓에 이거를 같이 들고 갔는데 퍼자켓을 입었을 때 그 특유의 센 느낌? 너무 좀 혹시 나이 들어 보이지 않을까 싶은 느낌을 이게 좀 눌러주더라고요. 그리고 수납이 정말 잘 되는 게 제가 진짜 그냥 여기에 <laughs> 이렇게 담아왔어요. 일부러 좀 무거운 것들, 미스트, 립스틱 2개, 그리고 크림, 지갑, 바세린, 핸드크림 이렇게 담아왔는데 이거 담고도 한 3분의 1도 안 찼어요. 정말 많이 들어가고 의외로 여기 쿠션이랑 핸드폰을 더 넣는다고 해도 꽉 차지 않기 때문에 여행 갈 때 들고 다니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저는 나중에 눈이 많이 내리는 여행지에 갈 때 들고 가려고 하는데 여기에 쿠션이랑 립스틱, 지갑, 핸드폰, 카메라, 여권 다 들어가니까 여기저기 들고 다니기에 편할 것 같고 그리고 딱 겨울 느낌이기도 하고 사진 찍으면 정말 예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이게 딱 포인트가 돼서 예쁘게 나올 것 같고 무엇보다 가방 자체가 가벼워서 여행 갈 때는 진짜 가방 무거우면 너무 힘들잖아요. 어깨 아프고 또 짐도 좀 기본적으로 챙겨야 하는 게 많다 보니까 가방은 좀 가볍고 편한 거를 선호하게 되는데 겨울에 여행 갈 때 이거 최고인 것 같습니다. 또 컬러도 되게 다양해요. 취향대로 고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단점이 있다면 다른 곳은 괜찮은데 여기 지퍼 열고 닫는 이 보이죠? 이 끈? 마감이 되게 별로예요. 진짜 이쪽은 잘리다 말았어. 특히 이게 일자로 잘린 것도 아니고 약간 이렇게 움푹 패인 거 보이시죠? 딴 건 다 여기 마음에 드는데 이쪽이 가위로 싹둑싹둑 자르셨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좀 전체적으로 규격이 안 맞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고요. 다른 데는 사실 요런 데 마감이나 이런 건 괜찮거든요. 근데 요게 좀 많이 아쉽습니다. 요 끈은 사실 얼마나 갈까라는 생각부터 들었어요. 딱 택배 열었을 때. 어깨끈 같은 경우에는 그냥 훌렁훌렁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에 그래도 이게 덧대어져 있어서 그렇게 약하다는 생각은 잘 들지 않습니다. 택은 이쪽에만 있고요. 안에는 통수납인데 포켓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이쪽에 카드 지갑 주로 넣고 다니고요. 손이 자주 가가지고 저는 파란색 하나 더 살까 고민하고 있는데 만약에 겨울에 들기 좋은 가방을 찾는다, 좀 귀엽고 포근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이 가방 추천드립니다. 대신 택배를 받았을 때 이 부분을 좀 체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 모자입니다. 아까 그 보여드린 모자랑은 완전 형태가 달라요. 그죠? 옛날에 왜 군고구마 모자라고 많이 친구들이랑 얘기했었는데 그 모양이 생각나는 그런 패딩 모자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귀다리가 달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귀 그러니까 좀 춥지 않다는 장점이 있고 사이즈도 넉넉합니다. 그래서 모자 쓰고 나면 머리 막 너무 눌리고 그러잖아요. 이거는 재질도 아무래도 패딩이다 보니까 되게 가벼워요. 근데 전체적으로 여유가 있다 보니까 여기 귀가 달려 있어도 다른 일반적인 모자보다는 좀 덜 눌린다는 느낌? 하지만 이게 여기에 보시면 끈 보이시죠? 이걸로 리본을 묶을 수가 있거든요. 리본을 좀 묶다 보면은 아무래도 여기가 좀 더 착 붙게 되잖아요. 그럴 때는 좀 더 머리에 붙을 수 있습니다. 우선 저는 이거 강아지 산책할 때 용도로 사려고 구매를 했는데 귀엽더라고요. 정말 생계용으로 구매를 해가지고 제 롱패딩이랑 똑같이 깔맞춤으로 검은색을 구매를 했는데 일단 가벼워요. 가벼운데 따뜻합니다. 그리고 사이즈가 전체적으로 좀 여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뒤쪽 보시면 여기 조절이 가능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두상 관계없이 사용할 수 있고 오히려 이거는 좀 둘레 조절이 가능하다 보니까 아까 그 첫 번째 소개해드린 모자보다는 머리나 얼굴이 많이 작으신 분들이 사용하기 좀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쓰면 이런 느낌인데 저는 이거 캠핑이나 이런 데 갈 때 쓰고 싶더라고요. 한 3월이나 돼야 갈 것 같긴 한데 그때도 밤엔 춥잖아요. 그때 가져가려고 합니다. 사이즈가 되게 넉넉한 게 느껴지는 게 일단 여기는 닿는데 이쪽 옆에는 그냥 다 떠 있습니다. 여기 뒤쪽도 그렇고요. 그쵸? 그래서 바람이 많이 불 때 좀 날아가는 걸 조심해야 합니다. 저는 평소에는 그냥 정말 편하게 이렇게만 쓰고 굳이 이렇게 묶진 않거든요. 근데 바람 많이 불면 묶어야 될 것 같다. 일단 소재도 너무 가볍고 여유가 있기 때문에 바람 불어서 그냥 이쪽에 이제 바람이 확 부는 순간 얘 그냥 이렇게 미련 없이 훨훨 날아가지 않을까. 그냥 산책 나갔다가 상상을 해봤는데 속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묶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귀는 이렇게 다 덮어줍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다 덮어주고요. 다른 컬러도 있다 보니까 취향에 따라서 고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겨울에 야외 활동할 때 쓸 모자가 필요하다, 좀 가볍고 편한 모자를 찾는다라고 하시면은 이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제품은 장갑인데요. 이거는 이번에 장갑도 하나 소개해드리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구매를 했고, 짠! 핑크입니다. 기존에 이미 화이트도 있고 베이지 컬러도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조금 색다른 컬러로 주문을 했고요. 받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번에 새로 뜯어서 아직 택은 제거를 안 했는데 아까 잠깐 촬영 준비하면서 껴보니까 여기까지 감싸준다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보통 패딩이나 코트 이런 거 입으면 요 사이로, 소매 사이로 바람이 들어오는 게 전 되게 추웠는데 여기까지 감싸주니까 좋고, 또 이 배색이 되게 예뻐요. 그리고 이쪽에 택도 되게 이쁘게 달려 있어가지고 좀 장갑계의 에뛰드 같은 느낌? 약간 귀여운 공주님 장갑이 떠오르는데요. 저는 이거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가 이렇게 손가락을 따로 뺄 수가 있어요. 왜 요즘 스마트폰 사용 가능한 장갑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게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글씨 쓰다 보면은 이 두께가 있어서인지 막 다른 것도 같이 눌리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귀찮아서 그냥 빼고 스마트폰을 쓰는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하고 쓰면 되다 보니까 진짜 편해요. 소재는 일반적인 니트 소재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바람이 좀 들어올 수는 있습니다. 만약에 저처럼 수족냉증이 좀 심하다고 하시면은 많이 추운 날, 한파나 이런 날엔 좀 부족하다고 느끼실 수 있긴 해요. 그리고 보시면은 제가 손이 되게 큰 편이거든요. 여기 세 개는 적당히 여유 있는 정도? 근데 여기는 진짜 커요. 제가 새끼손가락이 유독 짧긴 한데 이 정도 남습니다. 참고로 검지는 오히려 긴 편에 속하는데 이 정도 여유가 있어요. 제가 손이 되게 크다 보니까 일반적인 여성분들 장갑 끼면은 좀 너무 타이트하다라고 느낄 때도 있거든요. 근데 저도 되게 여유 있게 끼기 좋습니다. 사이즈가 여유 있게 나와서 정말 두루두루 쓰긴 좋지만 손이 너무 작다, 아니면은 저처럼 손가락마다 길이가 좀 차이가 난다라고 하시면은 너무 크다라고 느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또 딱 보기 좋게 가려줘가지고 여긴 또 안 커요. 적당히 가볍고 그렇게 두껍지 않기 때문에 평소에 코트나 패딩 같은 데 주머니 넣고 그냥 필요할 때 꺼내서 쓸 수 있다는 점이 되게 좋고요. 컬러는 베이비 핑크 컬러인데 다양합니다. 그래서 고르면 될 것 같아요. 이 박스에 이게 이렇게 포장되어 있다 보니까 선물용으로도 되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박스 자체가 되게 예쁘기도 하고 그리고 가격대도 되게 접근성이 좋아서 편하게 선물하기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모자입니다. 이번에 모자를 되게 많이 샀어요. 특히 모자가 대부분 크림, ivory 약간 이런 컬러인데 요즘 이거저거 보여드리겠다고 다양하게 좀 사려고 하긴 하는데 그래도 좀 꽂히는 거 사게 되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결론은 똑같이 <laughs> 흰색 털모자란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이거는 좀 제가 평소에 쓰는 모자랑은 느낌이 달라요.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제가 약간 이거는 잠결에 잠 들랑말랑 할 때 이거 소개해드려볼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했는데 귀가 이렇게 달려있어요. 귀엽죠? 귀가 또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앞쪽에 묻어가는 식으로 있어가지고 막 너무 그렇게 귀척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진 않고 오히려 요게 좀 더 포인트인 것 같은 느낌? 귀다리라고 하긴 뭐한? 사실 저는 그렇게 귀여운 게 잘 어울리진 않는데 이번에 한번 사봤거든요. 소개시켜드릴 겸 구매를 해봐야겠다 하고 썼는데 쓰자마자 느낀 점은 너무 막 엄청 귀엽고 이런 느낌은 좀 생각보단 덜하다. 요거랑 요것 때문에 전 되게 과할까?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생각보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안에 따로 뭐 안감이 있진 않고 그냥 털실로 되어 있는 모자다 보니까 기온이 그렇게 낮지 않다고 해도 비니처럼 쓰기 좋아요. 이게 일단 모양은 이런데 이쪽을 살짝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이렇게 그냥 그대로 접어가지고 리본 묶어가지고 쓸 수도 있더라고요. 제가 딱 썼을 때는 저는 이제 얼굴에 살이 많은 편이다 보니까 이렇게 딱 거울을 봤을 때 얼굴이 좀 더 슬림하신 분이 잘 어울릴 것 같긴 합니다. 전체적인 느낌 자체가 얼굴이 좀 슬림하신 분? 그러니까 얼굴 크기가 문제가 아니라요. 얼굴에 살이 없으신 분들이나 얄쌍하신 분들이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긴 해요. 제가 쓰면은 여기가 좀 차 있더라고요. 뭔가 얼굴이 좀 얄쌍 헬쓱하신 분들이 이 모자를 썼을 때 특유의 키치하고 귀여운 느낌이 좀 더 극대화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거는 안감이 따로 없기 때문에 틀을 따로 타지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또 막 그렇게 흐느적거리지도 않습니다. 생각보다 견고하고 촘촘한 느낌? 게다가 이게 이렇게 중간중간 올라와 있는 식으로 털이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보풀이나 실밥 같은 게 좀 덜 신경 쓰입니다. 만약에 귀여운 모자 찾는다, 나 뭐 챌린지 같은 거 찍을 거다 <laughs> 라고 하시면은 이거 한번 봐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목도리입니다. 목도리도 제가 <laughs> 이 컬러로 샀는데요. 사실 저는 목도리를 그렇게 즐겨하진 않아요. 가끔 하긴 하는데 제가 아토피가 있다 보니까 목도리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좀 괜찮아지면 차다가 요즘같이 다시 심해지면 더 안 하고 이러는데, 근데 또 목도리에 꽂혔을 때가 한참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또 제가 막 깔별로 이렇게 모았더라고요. 근데 딱 하나 이런 ivory, 크림 뭐 이런 색깔들이 없어가지고 이번에 구매를 해봤습니다. 보시면은 이쪽에 이렇게 택 달려있고요. 저는 길이가 짧은 목도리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길이 충분합니다. 아, 귀찮아 하고 그냥 이렇게 넣어도 충분해요. 시간 1분 1초가 급할 때 정말 이렇게 챙겨만 나가서 일단 춥긴 추우니까 대충 두르잖아요. 그럴 때 딱 이 모양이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소재가 촘촘한 느낌? 얇은 실이 촘촘하게 있는 느낌이 듭니다. 앙고라 느낌이에요. 약간 압축된 앙고라? 그러다 보니까 더 포근한 느낌을 주기 좋은데 이게 이렇게 만지면 되게 부들부들하거든요. 이렇게 딱 대충 만져도 부들부들한데 몸에 이렇게 딱 둘렀을 때는 약간 그 까칠한 느낌도 같이 나긴 합니다. 부드러움 속에 예민함이 좀 숨어있는 느낌? 일단 이렇게 대놓고 만졌을 땐 되게 부드럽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데 얘네가 우리 몸에 닿을 때 막 이렇게 닿진 않잖아요. 좀 이렇게 이렇게 살짝 닿을 때 약간 까슬까슬한 느낌이 살짝살짝씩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아토피가 있거나 피부가 좀 예민하신 분들은 신경 쓰이실 수 있고, 까슬한 거에 예민하다 이런 분들도 좀 불편하실 수도 있고, 그게 아니다, 나 괜찮다, 그냥 무딘 편이다, 딱히 모르겠다, 그런 거 잘 못 느낀다라고 하시면은 진짜 부들부들하다고 느끼실 거예요. 정말 대충 봐도 고급스럽고 마감도 괜찮아요. 보면은 이런데도 괜찮고 뭐 딱히 뭐가 튀어나왔다, 실밥이 좀 마감이 안 좋네 라는 생각이 그렇게 들진 않거든요. 근데 사실 이거는 이게 실밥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좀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봤을 때 막 아, 숨어있네 이런 느낌까지는 잘 안 듭니다. 만약에 부드러운 기본형 목도리를 찾는다고 하시면은 이거 구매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정말 진짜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다 보니까 정말 무난한 게 오히려 여기저기 매치하기 좋잖아요. 그리고 마감도 좋고 부드럽고. 자, 다음은 바라클라바인데요. 이번에도 색깔은 여전히 이런 화이트 화이트. 제가 바라클라바를 사실 처음 사봐요. 저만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저 바라클라바 처음 딱 나왔을 때 도둑이야? 약간 이런 느낌 들었거든요. 근데 이게 뭐 계속 보다 보니까 그냥 괜찮다라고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다가 이번에 그냥 소개해드릴 겸 한번 구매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이거를 제가 이 콘텐츠 기획하면서 제일 먼저 구매를 했어요. 12월인가 11월인가 좀 미리 구매를 했었어요. 그러고 나서 라이즈 원빈님이 바라클라바 이거 쓰시고 나서 이게 완전 유명해졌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저는 리뷰도 되게 괜찮고 사진으로도 되게 예뻐 보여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부들부들합니다. 목도리보단 좀 덜 부들부들한데 오히려 약간 까슬까슬한 느낌은 조금 덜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난 부분이 좀 덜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단추가 달려있는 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단추 채우면은 목도리 따로 안 해도 돼서 그게 좋더라고요. 여기에는 이렇게 택이 달려있는데 사이즈가 워낙 작다 보니까 그렇게 뭐 거슬리고 이런 건 아니고요. 오히려 이렇게 봤을 때 너무 심심하지 않고 예쁩니다. 그리고 좋은 점은 여기에 끈이 있어서 자유자재로 조일 수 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아토피가 있어가지고 목에 좀 안 닿는 거를 선호해서 이거 단추를 잘 사용하진 않는데 아토피가 좀 괜찮다, 근데 진짜 춥다 하면은 저는 그냥 단추 채우고 이거 조여버립니다. 그러면 되게 따뜻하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보여드린 하얀 계열 컬러들보다 비교적 톤 다운된 ivory 컬러다 보니까 오히려 부담 없이 쓰기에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좀 포근한 느낌 때문인지 인간 눈송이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청순한 분위기로 연출하기에 좋다. 그리고 바라클라바다 보니까 이게 모양이 딱히 잡혀있지 않잖아요. 반 접혀있는 게 끝이어서 휴대하기에도 좋아요. 가방에 이렇게 넣고 나가기도 좋고 그러다 보니까 여행 갈 때 활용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두께도 적당히 도톰해서 되게 따뜻해요. 그래서 만약에 난 좀 괜찮은 바라클라바 원한다, 부드럽고 좀 도톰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면은 이 라주 바라클라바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이번에는 신발인데요. 어그입니다. 이거는 진짜 생계 정말 살려고 샀는데요. 제가 지난 겨울에 어그부츠를 하나 샀어요. 이전 영상에서 제가 소개해드렸는데 그때 호주 어그를 구매를 했었거든요. 근데 호주 어그가 미국 어그의 반값인데 소재도 되게 좋고 따뜻하더라고요. 또 이게 짝퉁의 개념이 아니라 호주 어그랑 미국 어그랑 다른 브랜드래요. 그러다 보니까 마음 놓고 그냥 구매를 했는데 손이 계속 가는? 근데 어그부츠가 눈이나 비에는 좀 취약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 다음에는 좀 방수가 되는 걸 사야겠다라고 해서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구매 대행으로 구매를 했고요. 보시면 제가 지난번에는 굽이 이렇게 좀 있는 거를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거는 정말 생계용으로 겨울에 산책 나갈 때 신어야겠다라고 해가지고 구매를 한 거다 보니까 굽도 뭐고 없고 일단 방수되는 거. 안에는 이렇게 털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정말 따뜻해요. 보통 어그부츠 구매하시면 크게 신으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신다 보면 털이 눌리잖아요. 아무래도 그때는 또 사이즈가 좀 커진다 라고 해가지고 저는 그냥 제 원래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 요즘에 어그부츠 매치할 때 꼭 뭐 레그워머에다가 치마에다가 이렇게 뭐 예쁘고 키치하게 입지 않아도 그냥 편한 바지에다가 이거 매치하고 하잖아요. 저는 여러 가지 색깔을 매치하기 좋게 이 컬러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그부츠 특성상 사실 가볍진 않아요. 근데 이전 어그가 이 굽 때문에 너무 무거웠거든요. 그거에 비하면 선녀입니다. 단점이 있다면 이게 여기까지 올라오잖아요. 근데 소재가 좀 탄탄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는 과정에서 좀 발이 이렇게 찡겨 들어가면서 아플 수 있다. 신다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길들여져서 익숙해지긴 할 텐데 일단 현재 익숙하지 않은 지금은 좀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사실 정말 제가 편하게 신으려고 샀기 때문에 앞으로 겨울 내내 이것만 신을 것 같고요. 특히 산책하러 갈 때 또 가격도 되게 괜찮아가지고 덕분에 따뜻하게 겨울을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제가 겨울 아이템 8가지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그 중에 반이 모자였던 것 같네요. 근데 그래도 나갈 때마다 이것저것 돌려 쓰는 맛이 있어서 재밌더라고요. 만약에 저처럼 보온이 좀 필요한데 예쁜 제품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오늘 제품 참고하시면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